오늘은 여러분들 중간고사 힘내라 중간고사 버스킹으로 선생님들이 모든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네, 게스트 선생님들 기대하시고, 자, 박수를 같이 박자 맞춰볼까요? 준비. 자, 자, 자. 그런 날이 있을까요? 마냥 좋은 그런 날요. 매일 걱정 하나 없이 웃게 되는 그런 날요. 뭔가 하나씩은 걸리는 게 생기죠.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 날이 있을까요? 꿈을 찾게 되는 날요. 너무 기뻐 하늘 보고 소리를 지르는 날요. 뭐 이대로 계속해서 버티고 있으면 언젠가 그런 날이 올까요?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알고리즘에 잘된 사람만 수도 없이 뜨네요. 너 이대로 계속해서 살아만 있으면 언젠가 저런 날이 올까요? 다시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그냥 쉽게 쉽게 살고 싶은데 내 하루하루 매일이 놀라울 정도 어려운 건데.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감사합니다.